자, 그럼 본격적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초전도체, 여러분들 이거 다들 아실 것입니다. 엘케이 구십구 논문 저자 중 한 명이 어, 이번에는요 엘케이 구십구에서 이 불순물을 모두 다 제거하고요, 순도를 높인 상온 초전도체인 에이케이케이 십칠을 이번에 개발하였다고 발표를 하였습니다. 이 물질은요, 초전도체 특성을 열어 보이는 주장에서도 샘플을 제공할 이 용의도 있다고 했지만은 어, 저항 측정을 하지 않았다고 밝혔습니다. 자, 이 말은 처음 만들었었던 엘케이 구십구보다 이번에 만든 엘케이케이 십칠이 조금 더 가능성이 높다라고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이 부분에서도 일단 지분율을 체크를 해봐야지 우리가 신성델타에 대한 주가 상승이 다시 한번 더 크게 나와줄지 또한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다는데요. 신성델타테크 같은 경우는 어, 십이 년도에 벤처캐피탈을 통해서 퀀텀 에너지 연구소에 오억 원 이상의 초기 투자를 진행했기 때문에 어, 관련 최대 주주로 등급이 되어서 주가가 크게 상승, 이 초전도체와 연관성이 같이 있는 것입니다. 신성델타테크는요, 어, 퀀텀 에너지 지분의 십육 퍼센트 정도를 어, 확인한 바 있고요. 벤처캐피탈 최대 주주의 지분 오십이 퍼센트 정도를 신성델타테크가 현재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신성델타테크가 지속적으로 초전도체에 대한 영향을 받고 있는 것이고요. 또한 어, 퀀텀 에너지가 제삼자 배정 유상증자를 진행함으로써 신성델타테크 일월에는요 총 사십억 이상의 현재 취득을 완료한 상태입니다. 뭐 그렇기 때문에 연구개발에 대한 이러한 긍정적인 모멘텀이 나온다 그러면 주가가 다시 한번 더 크게 상승이 나와줄 수 있다라는 걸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전에도 정말로 엄청난 상승을 보여주었었죠. 어떻게 보면은 최저점 어, 만 칠천칠백오십 원에서부터 여기 십팔만 사천팔백 원까지 큰 상승을 보여주긴 하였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보면 이때는 모두 다 기대감에 대한 부분, 논문에 대한 부분, 정말로 세계적으로 많은 곳에서도 어, 이러한 이야기가 나와주었습니다. 하지만 어, 이전에는 엘케이 구십구였다면 지금은 에이케이케이 십칠로 다시 한번 기대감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신성델타를 지금 빼놓지 않고 다시 한번 체크를 해볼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에게 어, 제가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는 분들에게 신성델타테크에 대한 이 자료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게 이 일정에 따라서 주가가 크게 상승과 하락을 하는데요. 여러분 어떻게 보면은요, 이 신성델타테크도 어, 기대감으로 크게 상승한 것 또한 맞지만 이 일정에 따라서 주가가 상승과 하락, 그리고 다시 한번 연속적인 큰 어, 두세 배 이렇게 상승을 보여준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도요, 신성델타에 대한 이 자료들을 여러분들께 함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세력은요, 예전이랑 완전히 다른 패턴으로 현재 주가를 계속 상승을 시키고 있습니다. 자, 첫 번째로는요, 이 자사주 소각 공시를 냅니다. 이 회사가 다시 주식을 사들이는 방식으로 주가 가치를 높이는 행위인데요. 이 주가 가치는 높이고 주식 수는 줄어드니 더 쉽게 주식을 상승할 수 있는 방법 중 하나입니다. 자, 하지만 개인 투자자분들이 일일이 이 공시를 보지 않기 때문에 확인할 수도 없고요. 이 주식 차트에서 나오지 않기 때문에 무조건 여기 나와주고 있는 이 공시 사이트에서 확인을 해야 됩니다. 자, 하지만 저희가 이전부터 눈여겨봤었던 이 매집주 하나가 이번에 대형 자사주 소각 공시를 하였습니다. 금액으로는 칠백이십억 이상의 자사주 소각 결정을 하였는데요. 이 종목이 이전부터 삼성과 인수합병한다는 소식이 계속 나와주었었던 종목이고, 자, 그만큼 영향력이 있었던 종목입니다. 자, 여러분들 과거 삼성에서 처음 인수합병한 레인보우 로보틱스라는 이 종목을 아시나요? 매집 기간이 길었지만은요, 정확히 이십 배 이상 상승을 하였습니다. 자, 상승하기 딱 이전에는요, 자사주 소각에 대한 공시가 나와주면서 본격적으로 이십 배 이상 상승을 하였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지금 우리 매집주가 너무나도 똑같은 패턴을 현재 나와주고 있습니다. 이러한 삼성에 대한 인수합병 이야기들이 계속 나와주면서 자사주 소각이라는 칠백이십억이라는 이러한 어마어마한 공시까지 나와주었고, 자, 지금부터 여러분들에게 드릴 이 매집주 차트입니다. 자, 잘 보시면은요, 이천이십 년대부터 거래량이 본격적으로 붙으며 현재 매집을 하고 있는 상태인데요. 이 주가는 상승하거나 크게 하락하지도 않고 박스권에서 현재 흐름을 이어가고 있는 상태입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거래량만 지속적으로 폭발적으로 붙으면서 총 오 년 동안 현재 매집을 하고 있는 상승력 자체가 완전히 다르다는 것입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이 매집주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같은 변동성이 큰 시장에서 주가가 이 종목으로 몰릴 수밖에 없고 모든 상승에 대한 패턴이 바로 이 매집주를 현재 집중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러분들께서 이 종목에 집중을 해주셔야 되며 지금부터 여러분들께 이 딱 한 종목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다른 거 딱 필요 없이 매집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시점에서 이십 배 이상 충분히 상승할 수 있는 종목입니다. 여러분들의 투자금이 얼마 있으시던 상관이 없습니다. 자, 백만 원이시라면 이천만 원, 여러분 천만 원이시라면 이억, 일억 원 이상이라면 이십억. 매집이라고 문자 보내주신 모든 분들 지금 매집 종목 모두 다 받으셨을 겁니다. 문자로 종목 확인하면서 이 매집 종목이 왜 지금 타이밍인지 다시 한번 정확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매집 종목은요, 문자 받으신 것처럼 내용이 이렇게 있는데요. 일단 테슬라의 비중 높은 이 기술 협력을 하고 있었던 종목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최근에 호재가 터졌었죠. 테슬라가 이번 사상 최대 규모의 메가팩 공급 계약을 체결을 하였습니다. 자, 그런데 딱 이전에 정부에서 이 비밀리에 이 미국으로 날아가서 이 테슬라와 기가팩토리 이 유치 미물 작업까지 모두 다 완료를 한 상태입니다. 자, 그래서 지금이 정말로 매수 타이밍이다 라고 말씀드린 것인데, 과거에 삼성에서 인수합병한 이 레인보우 로보틱스 또한 여러분 딱 상승하기 이전에 첫 번째로는요, 이슈를 먼저 터뜨리고 그리고 자사주 소각에 대한 이러한 공시가 나오자마자 정말 본격적으로 이십 배 이상 상승을 보여주었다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러한 패턴이 너무나도 똑같다는 것입니다. 우리 매집주 또한 지금 이슈를 한번 터뜨려줬고요. 그리고 자사주 소각에 대한 공시까지 현재 모두 다 완료된 상태입니다. 제가 봤을 때는요, 딱 상승하기 이전의 패턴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지금 현재가 정말로 매수 타이밍이 적절하다라는 걸 다시 한번 강조해서 말씀을 드리고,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이 매집주를 준비하는 그 이유는요, 최근에 구독자 설문조사를 통해서 지금 여러분들이 이 시장에서 가장 필요한 게 무엇이냐라는 이러한 조사를 했습니다.
자, 첫 번째로가 여러분들 가장 크게 상승할 수 있는 바로 이 매집주고요. 두 번째로가 안정적으로 수익을 볼 수 있는 매매법, 그리고 조건 검색식이었습니다. 자, 첫 번째로 이 매집주는 여러분들에게 드렸었고, 여러분들에게 이 두 번째 이 조건 검색식과 매매법 함께 알려드릴 텐데요. 여러분들 저는요, 첫 번째로 이 유튜브로 유명해지는 게 첫 번째 이 목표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의 구독자 힘이 정말로 필요하고 어, 구독이 정말로 중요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 구독해주신 분들에게 함께 이 매집 종목을 드리고 있는 것이고, 저는요 여러분들에게 이 유명해지기 위해서 정말 중요한데 여러분들에게 돈을 받거나 무엇 하나 죄송하지만 이 커피 한 잔도 받고 있지 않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은 여러분들 구독만 이렇게 부탁을 드리고, 구독해주신 분들 이렇게 상단 위에 있는 전화번호로 매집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매집 종목 받으신 분들은요, 첫 번째로 종목명과 그리고 저점 매수가, 그리고 수익 매도가, 목표가, 삼성에서 왜 이 종목을 인수합병에 대한 이러한 기술 협력을 진행하고 있는 이러한 내용들까지 팩트를 정리해서 함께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편하게 받으시면 될 것 같고요. 저번 달에도 저희가 이 단타 매집 종목을 총 세 종목을 드렸습니다. 아, 종목 받으시고 수익 보신 분들 많이들 감사 인사 보내주셨는데, 자, 하지만 이번 매집주는요 여러분 기간만 오 년 이상이 넘기 때문에 그만큼 좀 강한 종목이기 때문에 모두 다 꼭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에게 어, 쌍바닥 매매법 요거를 어, 많이 드렸었는데, 자, 이번에는요 저희가 이천이십사 년 팔월 중순에 요거 시장이 어, 조금 많이 하락한 다음에 다시 한번 거래량이 올라오고 있는 이 시점이죠. 자, 그런데 아직 오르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모멘텀이 강한 딱 저점 매수에서 올라올 수 있는 검색식 요거 이 탄을 여러분들에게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말 그대로 지금 시장에 어, 지금 시장에 딱 맞는 조건 검색식입니다. 조건 검색식 요거 이 탄이고요. 그리고 예전에도 여러분들에게 드렸었던 차트 설정법 요거는 공통으로 사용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무슨 말이냐? 조건 검색식에서 나오는 이 검색식 쭈르륵 나오지 않습니까? 여기서 나오는 검색식을 차트 설정법을 보시면서 이 두 가지를 체크하신 다음에 종목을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그럼 지금부터 여러분들 어떤 식으로 선택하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역배열 스윙기. 자, 이거 새로 만들었고요. 요거는 좀 중장기적으로 할 수 있는 쌍바닥 검색식, 이건 동일합니다. 자, 이거 보시는데 일단은 어떻게 보시냐, 왼쪽에 나와 있는 부분이 이렇게 조건 검색식이 있습니다. 여기서 하나 둘 이렇게 조금 천천히 내려봅니다. 그러면 여러분 여기 보시면 이 지표는요, 이십 일 지표와 볼밴선, 지지선이죠. 그리고 강력 매수 신호. 자, 요렇게 세 가지를 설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거 설정법 여러분들에게 모두 다 공유를 해드렸고, 자, 어떻게 보냐, 제가 시범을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예를 들어서 종목을 이렇게 딱 나옵니다. 왼쪽에 이렇게 조건 검색식이 나오시죠. 그럼 여기서 이 종목들을 하나 둘씩 좀 내려다 봅니다. 자, 천천히 내려다 보면은 일단은 여기에서의 포인트는요, 어, 여기 이십일선과 그리고 지지선이 현재가보다 아래에 있어야 됩니다. 자, 찾았습니다, 여러분들. 자, 이십일선과 지지선이 현재가보다 아래에 있어야 되고, 이 강력 매수 요 포인트는요 이렇게 나와야 됩니다. 자, 예를 들면 오늘이죠. 자, 제가 말하고 싶은 부분은요, 여기 요 보이시죠? 지금 이십일선, 볼밴선, 강력 매수 신호까지 모두 다 지금 삼박자가 나와줬죠. 자, 삼박자가 나와준 부분입니다. 이때 삼박자가 나와준 부분이, 자, 오늘 나와준 어? 조건 검색식 나온 게, 자, 녹십자 홀딩스네요. 자, 이렇게 보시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께서 지금 조건 검색식을 꺼내셨고, 그리고 이렇게 지금 어, 강력 매수 신호까지 나와 주었다. 그러면 여러분들께서 이 종목을 매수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 종목 다음 주에 어떻게 될지 한번 체크를 해볼게요. 지금 어, 영상 찍으면서 방금 좀 포착이 되면서 본 것 같은데, 요거 어, 녹십자 홀딩스 요거 다음 주에 어떻게 될지 한번 보여드리면서 인증 같이 해드릴게요. 자, 그런데 이 종목이 여러분들 많이 궁금해하셔요. 야, 그래서 근데 이거 종목 실제로 어, 수익이 나는 거냐 안 나는 거냐 많이 물어보시는데 제가 바로 보여드릴게요. 역배열 스윙, 어, 역배열 스윙기 요거죠. 역배열 스윙 누른 다음에 여기 보시면요, 성과 검증이 있습니다. 요거를 역배열 스윙 맞죠? 지금 자, 역배열 스윙 클릭한 거고 성과 검증 딱 클릭을 해주십시오. 자, 그러면 어, 한 이 주 정도를 체크를 해볼까요? 이 주 정도? 자, 오늘 날짜보다 조금 더 앞당겨서, 자, 단위는 아홉 시 단위를 하고요. 한 삼십 분간으로 체크를 해봅니다. 자, 보이시나요, 여러분? 상승 비율 종목이 팔십육 퍼센트 이상, 코스피, 코스닥입니다. 자, 보시면은요, 어, 초반에는 장 초반에 이렇게 나와주고 나서 바로 한 아홉 시 이십 분부터 이게 삼십 분간이거든요. 보시면은요, 여러분들, 어, 실질적으로 백 퍼센트 다 맞진 않아요. 자, 여섯 종목은 실제로 하락을 했고요. 자, 상승 종목이 삼십구 종목, 전체 평균, 그러니까 막 한 이십 퍼센트 간 것도 있고 막 이 퍼센트 간 것도 있고 마이너스 간 것도 있는데 평균으로 전체 종목을 다 매수했었을 때 어, 육 점 칠팔 거의 삼 퍼센트 정도가 수익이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근데 확률은 코스피 종목이 더 높다. 자, 실제적으로 뭐죠? 지금 여러분들께 본 게 이천이십사 년 팔월 육일 정도에서 아홉 시에 장 시작하자마자 이 조건 검색식을 삼십 분 단위를 켰더니 이런 식으로 평균적인 가격이, 자, 평균 모든 종목이 나, 이 조건 검색식 나오지는 모든 종목을 매수했더니 평균 점 이칠 퍼센트 정도, 이 퍼센트에서 삼 퍼센트는 수익이다. 근데 여기 상승 종목이 삼십구 퍼센트, 하락 종목이 육 퍼센트 뭐 이런 식으로 나와줬지만은 보면은 막 대박인 종목은 없습니다. 자, 이 대박인 종목은 없고요. 대신해서 나와주고 있는 게 한 오 퍼센트에서 한 십 퍼센트 정도 안에만 나와준다 그러면 무조건 수익 매도를 해주셔야 됩니다. 자, 무슨 말이냐? 요거는요, 여러분, 막 대박 막 십구 퍼센트, 이십 퍼센트 요거 아닙니다. 무조건 단타 종목으로 하셔야 되고요. 아홉 시 땡 시작하고 나서 조건 검색식을 보시고 최대한 열한 시 이전, 그러니까 단타 조건 검색식입니다. 시간이 늘어질으면 늘어질수록 시간이 아홉 시 계속 늘어지면은 이 조건 검색 성률이 떨어진다. 그렇기 때문에 아홉 시 땡 시작하고 오른다, 매수하고 오른다 그럼 바로 어떻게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정도만 이런 식으로 확인을 한 다음에 매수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봐주시면 됩니다. 자, 여기까지 어렵지 않으시죠? 자, 그런데 여러분들 그러면은 이 역배열 스윙기 어떻게 이전 거 어디서 찾아요? 라고 많이 물어보시는데, 자, 보시면은 제가 여기 또 올려놨어요. 여러분, 제 채널 다들 아실 거예요. 검은머리 주식이라고 나와주었고, 좀 밑에 보면은, 자, 어디 보자. 여러분들에게 지금 제가 예전에 다 올려놨어요. 여러분들 그냥 보-, 보시면 됩니다. 미친 조건 검색식이라고 이름이 나와 주었습니다. 요거를 클릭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클릭을 하고 조금 크게 볼까요? 자, 크게 해서 쭉 보면은 어, 지금 여러분들에게 선물 어쩌고저쩌고 이거 성능에 대한 부분 얘기하고, 몇 초부터 보시면은 여러분들 바로 나와줄 수 있냐? 자, 보시면은 여기 삼 분 이십구 초부터 나와줬죠. 저평가 스윙 요거 A, B, C, D, E 끝까지 다 나와줬습니다. 잠깐만 볼게요, 영상.
뭐를 해주셔야 되는데, 요게 여기 전 키움증권을 사용하는데 여기다가요 공일오공이라고 눌러주시면 이러한 창이 나옵니다. 자, 이렇게 눌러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여기서 바로 한번 같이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새롭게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 텐데 어, 다시 클릭을 할게요. 자, 조건 검색식을 눌러주고 이렇게 되면은 완전 아무것도 없는 창이 나오죠. 일단 여기 대상을 눌러주세요.
그러니까 진짜 내가 지금 조건 검색식을 만드는 거랑 아예 똑같이, 그러니까 처음부터 끝까지 여러분들이 진짜 컴퓨터를 켜가지고 하시는 거 그냥 똑같이만 해주시면 돼요. 완전 그림 맞추기처럼.
대상을 눌러주신 다음에 여기 어, 보시면은 이렇게 클릭을 몇 가지 해주셔야 돼요. 좀 빼야 될 그 종목들, 어, 환기 종목도 한번 빼고요. 매매 이티에프까지 클릭을 해주십니다. 요렇게 어, 경고, 아, 요, 이 정도 괜찮네요. 한번 눌러주시고, 첫 번째로는요, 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주가 이동 평균 배열 삼이라고 나왔습니다. 그러면 여기다가요, 여러분들 어, 주가 이동 평균 배열 검색을 눌러주십니다. 그러면 여기 보시면 세 개짜리랑 네 개.
자, 보이시죠, 여러분들? 이만큼 완전하게 똑같이 완전 그림 맞추기처럼 똑같이 따라해 주시면 됩니다. 완전 제가 확대까지 해가지고 그냥 키움증권을 사용하신다, 아니 키움증권 아니 다른 증권사 모두 사용하신다고 해도요, 이렇게 똑같이 사용할 수 있게 제가 이렇게 영상으로 담아놨고요. 자, 이 부분도 어렵다 그러시면은 저에게 문의 주세요. 제가 문의 주시면 제가 어떻게 하는지 이거 그림으로 그림으로까지 내은 파일을 또 만들어 놨어요. 여러분들 제발 이 조건 검색식을 써보세요. 네? 써보세요. <laughs> 정말 제발 써보시라고 제가 아예 파일까지 만들어 놨고, 요거 지금은 여러분들에게 지금 드리는 거는 여기 조건 검색식 일, 이 탄 요거 있는데 많이 있어요. 지금 좀 새롭게 만들고 있고, 쌍바닥 검색식 그리고 저점 수익기 요거 계속 오늘 공유를 해드릴 테니까 영상 꼭 봐주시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우리 텔레그램 방, 이 텔레그램 방 들어오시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항상 생각하는 게 있어요. 요즘 가장 큰 고민이 여러분들에게 더 쉽게 설명해드리면서 수익 만들어 드릴까, 어떻게 수익을 만들어 드릴까입니다. 물론 종목도 중요하지만 더 고민을 해보겠다. 장전 시간의 매매 활용도가 높고요. 욕심만 버리신다면 안전하게 수익 매도를 할 수 있습니다. 어, 슈팅 나오는 거 최대한 수익 만들어내시면서 여러분들에게 좋은 수익 만들어 드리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어, 오늘 기점으로 좀 수익이 어떻게 나왔는지, 얘가 진짜로 조금 수익을 내는 사람인지 안 내는 사람인지 좀 간단하게 볼까요? 자, 이것도 조건 검색식에 나와주었었던 부분인데 어, 요거 조건 검색식에 나와주었다. 그리고 코리알리라는 종목도 여러분들에게 팔월 팔일인가요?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보시면은 요게 오늘 매도한 건데, 야, 매수 신호 나와주었죠? 매수 신호 나와줬을 때 조건 검색식이 떠서 여러분들에게 여러분 관심 종목 조건 검색식에 떴습니다 말씀드리고 오늘 매도했습니다.
요거 지금 칠 퍼센트에서 팔 퍼센트 수익 매도인가요? 자, 이런 식으로 나와주고 있습니다. 계속 자, 코리아나 현재 육 퍼센트, 칠 퍼센트 수익 매도 사인까지 정확하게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 방에 입장하시는 방법은요, 어렵지 않고요. 어, 여기 아래 보이시는 링크가 있습니다. 링크 클릭을 두 번 해주시면은 여러분들 이 방에 무료로 입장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여러분들 준비한 부분 말씀을 드렸고요. 어, 조금 어렵다, 영상으로 조금 하시기 힘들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요거 조건 검색식이랑 그리고 차트 설정법 모두 다 파일로까지 만들어서 그림 맞추기 수준으로 만들어서 여러분들 편하게 검색식 사용할 수 있게 만들어 놨습니다. 여러분 처음에 조건 검색식 어려워 생각하지 마. 어렵게 생각하시면 진짜 어려울 수도 있으니까 그냥 편하게 뭐 그림 맞춘다 생각하시고 그냥 똑같이만 해주시는 게 제일 속편합니다. 뭘 하나하나 이거는 왜 이걸 설정하는 걸 이렇게 하나하나 설명을 하면은요 두세 시간 후딱 갑니다. 그러지 마시고 그냥 그림 맞추기 딱 생각해 주신 다음에 옆에 설명란이 또 있어요. 그냥 편하게 읽어보신 다음에 아, 이래서 이 단타 조건 검색식이구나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되셨죠? 자, 그러면은 여러분들 오늘 영상 여기까지 마무리하겠고요. 여러분들 이렇게 쉬는 동안에도 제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하다는 인사 말씀드리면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다시 한번 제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